잘 잤니? 응? 눈곱 봐. 넌 야, 왜 그렇게 넣어줘도 눈곱이 끼냐. 마루도 잘 자고? 와, 마루 큰일 났다 이거. 어, 꼬리 밑에 어디서 그렇게 다친 거야? 어? 아, 꼬리를 들지를 못하네. 그러니까 많이 좀 나아졌는데. 아이고, 너 어디서 다쳤어? 나갈래? 어. 아유, 이놈 아직도. 너는 안 나가? 야, 너 쉬하러 가. 벌써 지키고 있는 거야? 야, 어, 라디오를 틀어볼까? Dream on. 응. 밥 먹을까 이제? 그래, 밥 먹자. 어, 나가. 밥 먹자. 야, 이리 와. 아우, 발 시려. 씨. 아, 밥 먹자. 야, 다 먹었네.
뽀글뽀글하는
이렇게 봐. 어, 이거 비벼줄게.
받아들였었는데
응.
꽁이나 꺼 보세요, 꽁이나 보세요 라고 했었는데
응.
다른 다 깔려있네요.
야, 사고 쳤다 또. 또, 또, 또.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겠어?
응, 먹어.
속뜻이 이렇게 되는데 어, 내가 없이
야, 마루야. 어. 이렇게 안 해주면 안 먹어.
꿈꿀 수 있겠어?
마루는 입이 고급이라. 야, 마루야. 야.
따가운 것 같기도 하고.
야. 마루야. 마루. 저 꼬랑지 옆에 봐. 저거 헐어갖고. 아유, 이거 어떡하냐. 마루야. 마루.
김포에 사는
저거 나가려고만 그러고 저 나가고 싶어서.
아직 중
아, 저 너를 또 어떻게 해야 되니?
많이
그래, 너라도 많이 먹어라. 아야.
때도 초딩 때부터 들었는데 이제는 라디오가 아니라 저희는 누구 에이아이 스피커로 누구 씨비에스 음악 틀어줘 나오죠? 재원이
마루 나갈래? 마루 이리 와. 이거 먹어. 먹고 가. 밥 먹고 가.
그 외에 화이팅!
이리 와, 마루야. 어? 마루 이리 와.
항상 음악 같이 듣는 저분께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어? 밥 먹고 가.
오, 엄청 훌쩍 자란 학생 같아요.
야, 마루야.
웬의 Careless Whisper가 이 노래 알아요?
밥 먹고 나가 놀아라.
함께 들어줘요. 카일리 미노그의 Locomotion.
에휴, 다 엎었네. 에휴. 이리 와. 야, 이리 와. 어, 너 이거 먹어. 어. 야, 이리 와. 마루야. 어. 야, 먹어. 야. <laughs> 아이고, 오늘 또 하루 시작이다. 밥 먹고 나가. 마루야. 아, 큰일 났네. 저 약도 발라주면 다 핥아 먹어버리고. 오늘 이월 구일 토요일. 어. 누구지? 웸인데?